안녕, 어서와. 우리 도서관에 온 걸 환영해. 지금부터 내가 우리 도서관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해 줄게. 자, 여기가 우리 도서관의 거실 같은 곳이야. 작년에 새로운 원목 서가로 교체했어. 어때? 멋있지? 원래는 바닥에 앉아서 책을 봤는데 이제는 고급 원목 테이블이 생겨서 엄청 편하게 책을 볼 수 있어. 아, 그리고 과제하는데 노트북 깜빡했을 때 여기서 문서 작업이나 정보 검색도 할 수 있으니까 PC방 안 가도 되겠지? 아, 맞다. 대박. 우리 도서관엔 엄청 편한 소파 의자도 있어. 엄마랑 아이들도 와서 편하게 쉴 수 있어. 꼬마 친구들도 자주 놀러와. 알았지? 우리 도서관엔 늘 많은 사람들이 놀러와. 연간 29,000명 정도? 이거 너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여기 당진 작은 도서관 중에 제일 인기 많은 곳이야. 작아 보여도 시립 도서관에서 하는 상호 대차 서비스랑 평생 교육 서비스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어. 너희들도 우리 도서관에 자주 놀러와. 안녕! 아, 그리고 당진의 작은 도서관은 많으니까 다른 곳도 자주자주 놀러와줘.